상구보리 차를 찾으러 가는데요. 차를 타고 와야 되니까 갈 때는 자전거를 타고, 오랜만에 자전거에 바람을 넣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출발하겠습니다. 비켜줄래? <laughs> 아, 또 오랜만에 이것도 꺼내네, 자전거를.
알았어.
뭐 운동 삼아, 항상 저는 이 시간에 운동하기 때문에 운동 삼아 다녀오겠습니다.
내려갑니다.
생각보다는 힘들지 않습니다. 근데 숨이 왜 차냐고요? 네, 힘들지 않습니다. 아, 엉덩이 아파. 네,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. 휴, 일단 자전거는 여기 좀 버려두고 가고요. 차를 찾아서 가겠습니다. 이쪽에 판금 도색 잘 됐고 도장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리플렉트도 새로 잘 달려 있고요. 네, 고객님 대신에 제가 왔습니다. 이제 고객님 아파트까지 잘 차를 갖다 드리고 저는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을 거는데 역시 렉서스의 시동의 느낌은 따뜻하고 <laughs> 좋습니다. 고객님 자택으로 차 잘 가져다 드리고 또 저 열심히 걸어서, 저는 집하고 가까우니까요, 걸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배달을 완료하였습니다. 이쪽 부분이죠. 이쪽 부분에 수리를 하였는데 깔끔하게 잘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참, 이 뭐라고 해야 되나, 신고를 톡톡히 지르셨는데 앞으로는 액땜했다 치고 묵방 기수도 없이 이 즐겁고 행복한 카라이프 이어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네, 차 고객님께 잘 전해드렸고 저는 열심히 또 걸어서 집까지 복귀하겠습니다. 오늘 뭐 이상하게 맥주가 또 한 잔 땡기는데 집에 가서 맥주 한 잔 마시고 <laughs> 그렇게 자도록 하겠습니다.
항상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고객님들께 뭔가를 해드릴 수 있을까. 물론 많이 못 해드립니다. 저희가 갖고 있는 능력도 부족하고 또 할 수 있는 여력도 부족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많이 못 해드리는데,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렇게 저렇게 핑계를 대고 많이 못 해드리는데 그 점에 대해서 너무 송구스럽게 생각하고, 그래도 정말 실망시켜 드리고 싶은 마음 없고 또 뒤에서 손가락질 받고 뭐 그러기 싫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저의 직업적 양심을 좀 지켜갈 수 있도록 작은 노력이지만 그런 노력들을 실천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차가 흠집이 생겨가지고 많이 속상하셨을 텐데 수리가 한 4일 정도 걸렸거든요. 그래서 그간 불편하셨을 텐데 많이 참고 기다려주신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저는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